안녕하세요. 미리 준비하는 겨울 패딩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짠! 요렇게 하트가 포인트인 패딩인데요. 이렇게 앞에는 하트로 되어 있고 이렇게 돌리면 또 하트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한번 입어볼게요. 사이즈는 음 그냥 보통 숏패딩 입었을 때 그 정도의 넉넉함인 것 같아요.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약간 스키복 같은 재질이긴 하지만 이런 흰 색깔 패딩은 없으니까 예쁘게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또 가을맞이 운동화를 하나 샀는데 크림에서 사봤습니다. 나이키 신발을 샀는데 검정 색깔 신발을 샀어요. 저도 인스타 막 보다가 완전 가성비 신발이라고 하길래 크림에서 검색했더니 가격도 너무 괜찮고, 짜잔! 여기 검정 색깔에 이렇게 은 색깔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그냥 완전 심플한 운동화입니다. 되게 신발이 길어 보이는데 후기 보니까 어, 좀 작게 나와서 반 정도 반업하면 좋다고 해서 저는 원래 이백사십을 신는데 이백사십오로 샀거든요. 그래서 좀 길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한번 양말을 신고 신어보겠습니다. 예. 한번 신어봤는데요. 이렇게 어때요? 예쁜 것 같지 않나요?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이키 포인트로 은색깔 완전 무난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잘 신고 다녀보겠습니다. 막 옷 사는 것도 재밌지만 이것저것 소품 사는 것도 엄청 재밌는 거 알죠? 그래서 오랜만에 소품 쇼핑을 해보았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회색 곱창을 한번 사봤습니다. 이거를 끼고 그 다음 제가 또 파우치를 이렇게 샀는데 엄청 귀여워요. 짜잔!
엄청 공간이 큰 키티 파우치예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약간 천으로 되어 있는데 화장품이나 아니면 여행 갈 때 여기 안에 옷이나 아니면 뭐 이거 파우치를 샀으니 여기에 어울리는 키링이 필요할 것 같아서 짜잔! 키티 키링도 한 개 샀어요. 짠! 이거 진짜 귀엽죠? 이거는 약간 핸드폰에도 걸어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자, 여기 키티 파우치랑 키티 키링까지 이렇게 그냥 들고 다녀도 좋은 크기인 것 같아요. 핸드폰에 걸 이렇게 태닝 키티를 샀어요. 가을이니까 갈색으로 한번 사보았습니다. 딱 걸고 다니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사보았어요. 너무 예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 뽀글뽀글 귀여워. 추워지니까 또 키링 이렇게 뽀글뽀글한 겨울 느낌으로 바꿔주셔야 되는 거 알죠? 귀여워. 키링 하나로 가방 포인트 완성! 로파인데 이 랩스커트가 탈부착이 가능해서 자, 요렇게 그냥 이렇게 입기도 하고 아니면은 이렇게 포인트로 묶어서 입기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랩스커트까지 한번 입어보았습니다. 끝! 팔월 말이 되니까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는데 또 날씨가 선선해지면 가을 옷을 사야겠죠. 어제 샀는데 오늘 바로 배송이 온 거 있죠? 짠! 제가 한번 어떤 핏인지 입어보도록 할게요. 딱 색깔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딱 중청 정도의 느낌의 셔츠 색깔이고, 자, 한번 입고 와봤는데요. 밑에도 창, 위에도 창, 약간 색깔 제일 비슷한 걸로 입고 와봤습니다. 아, 모델 필, 모델이 입었을 땐 더 예뻤던 것 같은데 뭐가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, 음, 오, 너무 예쁜데? 예쁘죠? 오, 백으로 포인트를 줘서 이렇게 입어도 예뻐요. 그러면 조금 더 여성스럽게 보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.
모두들 예쁜 옷 많이 사세요. 저는 또 쇼핑을 하면 쇼핑하울로 돌아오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안녕. 그냥 일반 팩 말고 이렇게 가루로 되어 있는 팩 뭔지 아시나요? 이게 그렇게 좋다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길래 한번 사봤어요. 근데 가격대가 조금 비쌉니다. 이거 한 통에 구만 원 정도 했어요. 보통 공구할 때, 사람들이 공구할 때 많이들 구매한다고 하시고 제가 해보고 어떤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팩을 해볼 건데요. 이렇게 넣었습니다. 그 다음에 물을 넣어도 되는데 토너를 넣으면 더 좋다고 얘기를 하길래 넣어보겠습니다. 한번 섞어보겠습니다. 이게 또 하는 노하우가 다 있다고 하던데 하다 보면 늘겠죠. 아, 이 정도면 이제 잘 된 것 같아서 이제 팩을 한번 바르보겠습니다. 모델링 팩하고 막 서서 돌아다니면 얼굴이 처진다는 그런 말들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발랐을 때 진짜 시원해요. 쿨링감이, 보통 모델링 팩을 하시는 분들은 이 쿨링감 때문에 한다고 하시던데 진짜 시원해요. 저는 십오 분 동안 눈을 감고 이제 팩을 뜯도록 하겠습니다.